자, 지금부터 마인크래프트로 하는 소프트웨어 교육, 우리 수업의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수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인데요. 소프트웨어 교육은 무엇이며 이를 통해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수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우리 수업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 수단, 교구로서 마인크래프트 교육용 에디션을 사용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 얘기부터 시작하고 싶습니다. 오늘날 교육자들 혹은 교육계에 있는 그 어떤 단체나 기업들의 궁극적인 미션은 오늘의 학생들이 내일의 세계를 만들어갈 수 있게 돕는 것일 겁니다. 중요한 건 이 내일의 세계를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냐는 거죠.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데 십 년 이후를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가? 이를 대비하기 위한 미래의 가장 중요한 역량은 무엇인가가 바로 이번 시간의 핵심 주제가 될 건데요. 과연 아이들을 어떻게 미래에 준비시켜야 하는 걸까요? 세계는 아주 급변하고 있죠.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현재 전 세계의 청년 실업률은 십삼 점 일 퍼센트에 달하고 계속해서 증가 중입니다. 그리고 육백이십만 개의 기술 분야 직업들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생겨날 것입니다. 또한 십 년 이내에 전 직업 중 칠십칠 퍼센트 정도는 일정 수준의 기술적인 스킬들을 필요로 할 것이고요. 따라서 기존에는 컴퓨터 공학과 같이 특정 분야를 공부하는 이들에게만 필요하던 기술적인 지식이 이제는 대다수의 보통 사람들이 필수적으로 지녀야 하는 소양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영어를 모든 이들이 배우는 것처럼요. 마지막으로 현재 학생들 중 무려 육십오 퍼센트 정도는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직업을 갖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역량을 길러야 학생들이 지금은 알지도 못하는 직업군에 적응할 수 있는가? 이런 미래 역량을 파악하기 위해 진행한 다양한 연구들이 있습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거의 모든 연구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미래 역량, 소위 말하는 파이브 씨들이 있어요. 바로 창의성, 소통, 협업, 비판적 사고, 그리고 컴퓨팅 사고력입니다. 저희가 주목할 것은 이 중 computational thinking, 바로 컴퓨팅 사고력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강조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교육도 결국 이를 기르기 위한 것이죠.
오늘 하려는 얘기는 결국 세 가지, 이 컴퓨팅 사고력이란 무엇이며 이것이 왜 중요하며 또 어떻게 효율적으로 키울 것인가입니다. 그럼 이 컴퓨팅 사고라는 것은 무엇이냐? 쉽게 말하면 컴퓨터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컴퓨터처럼 문제를 정의하고 컴퓨터처럼 솔루션을 만들어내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컴퓨터처럼 사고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문제의 큰 덩어리를 잘게 쪼개고 이를 순서도에 따라 해결하는 것입니다. 좀 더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요. 유튜브의 유명한 영상 중에 Exact Instruction Challenge라고 해서 정확히 instruction을 만들고 그대로 수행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피넛 버터 토스트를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런 질문을 학생들에게 던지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뚜껑을 열고 빵을 발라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뚜껑을 열고 허공에 빵을 막 바릅니다. 왜냐면 피넛 버터 통에 뚜껑을 열고 나이프로 피넛, 피넛 버터를 나이프에 한 면만큼 덜어서 그걸 빵에 발라라 하는 세부적인 instruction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렇게 피넛 버터를 빵에 바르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할 수 있습니다. 피넛 버터 토스트를 만든다는 하나의 큰 문제를 피넛 버터 통에 뚜껑을 연다, 나이프를 집어든다, 푼다, 꺼내서 바른다, 그리고 빵을 위에 하나 더 붙인다. 라는 다양하고 작은 문제로 쪼갠 것이고 이를 순서에 따라 실행하는 것, 이게 바로 컴퓨터적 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 컴퓨터적 사고라는 것은 미래 시대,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이아이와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의 문제 해결 방식과 동일합니다. 즉 컴퓨터적 사고를 기른다는 것은 미래 시대가 원하는 문제 해결력을 기른다는 것과 같습니다. 큰 문제를 다양한 작은 문제들로 나누고 알고리즘에 따라 배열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미래 시대에 왜 컴퓨팅 사고력이 중요하냐? 첫 번째로는 바로 시대가 원하는 인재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현실적인 측면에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미래에는 기술 관련 직업들이 훨씬 많아질 것이고 이에 대한 수요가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는 결국 이게 훨씬 더 중요한 얘기인데요. 문제 해결력을 길러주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기술 분야에 일할 사람이 아니더라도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프로그래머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미래 기술 중심 사회에 필요한 문제 해결 능력이 곧 컴퓨팅 사고력이라는 것이죠. 그럼 이 컴퓨팅 사고력, 이 생각하는 방법을 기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를 기르는 방법 중 하나가 요즘 우리나라 교육의 화두인 소프트웨어 교육입니다. 그러면 소프트웨어 교육을 어떻게 하나요? 요즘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나와 있죠. 피지컬 컴퓨팅이니 블록 코딩이니 뭐 굉장히 다양한데 저희가 이 강의에서 사용할 교구는 마인크래프트 교육용 에디션입니다. 이 마인크래프트 교육용 에디션은 마인크래프트를 기반으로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교육용으로 재탄생시킨 교구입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레고처럼 블록을 쌓고 다른 사람들과 협업하며 새로운 세상을 창조해가는 게임입니다. 이 간단한 컨셉으로 역사상 가장 인기 많은 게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이 마인크래프트는 이 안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을 할 수 있게 만들어졌고 아이들이 창의성을 키울 수 있게 만들어졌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아이들이 몰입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마인크래프트 교육용 에디션의 장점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엄청나게 높은 학습 몰입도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좋아하고 왜냐하면 재밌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걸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냐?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코드 빌더라는 애드온을 이용해서 소프트웨어 교육을 할 수 있고 클래스룸 모드를 이용해서 쉽게 수업 운영을 관리할 수 있고 또 엔피씨의 정보를 제시해서 어, 소위 말하는 선생님들이 모든 정보를 주는 게 아니고 학생들이 직접 지식을 쌓아나가고 정보를 찾고 스스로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교육도 가능합니다. 또 안구의 형태를 쓰리디로 모델링해서 학생들이 직접 마인크래프트 세계 안에서 눈의 구조를 탐구할 수 있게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 대 문명을 학생들이 직접 연구하고 포트폴리오를 제작하여 제출하는 수업도 가능합니다. 이 중에서 이번 연수에서 다룰 것은 마인크래프트로 하는 소프트웨어 교육입니다. 이 수많은 소프트웨어 교육 툴들이 나와 있지만 그 중에서 단연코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범용성, 그리고 확장성, 다양성 모든 면에서 압도적이고 또 무엇보다 재미있어요. 현장에서 피지컬 컴퓨팅 교구 하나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합니다. 근데 애들이 쉽게 질려요. 뭐 이 개월, 뭐 길게는 육 개월 하면 질려합니다. 하지만 마인크래프트는 애들이 질리지도 않고 한 달에 사백 원 정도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컴퓨팅 사고력을 기르기 위해 마인크래프트와 함께하는 소프트웨어 교육을 시작할 건데요. 컴퓨팅 사고력의 중요성에 대한 얘기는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지만 스티브 잡스의 말을 인용하면서 마무리하려 합니다. 모든 사람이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워야 한다. 코딩은 생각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기 때문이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